아프리카 가나의 한 어린아이가 사람이 붐비는 곳에서 아버지의 손을 잡고 함께 걷는 걸 좋아했답니다. 아버지는 그 아이에게 아버지면서 역시 친구였습니다. 가나의 문화에서는 손을 잡는다는 것은 진정한 우정의 표시라고 합니다. 그 아버지와 아이는 함께 걸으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었죠. 그 아이는 커가면서 외로울 때마다 아버지에게서 위로를 찾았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교제는 정말로 소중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친구라고 부르시면서 우정의 표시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천국의 일을 보여주셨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모든 것을 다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의 사명을 나눌 기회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인생의 동반자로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걱정거리와 염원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외롭고 낙심될 때 친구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십니다. 예수님과 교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킬 때 더욱더 단단해집니다. 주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우리는 항상 있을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 혼란한 골목길과 위험한 길을 지나갈 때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께 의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곧 주님의 우정의 표시죠. 친구들은 우리를 실망시키고 또 우리도 친구들을 실망시킬 때도 있지만 예수님은 절대로 여러분과 저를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신실하게 주님을 섬김으로써 감사의 마음을 보이십시다. 예수님의 친구가 된다는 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나요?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임재를 여러분에게 어떤 식으로 나타내셨나요? 삶의 여정 가운데 우리의 친구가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멘.